라두에게 조국이자 프로미스. 라두에게 조국. 제가 라두를 하면서 가장 1번으로 생각했던 게, 저는 처음엔 군인으로서의 명분을 오롯이 다 하고 싶었고, 이 나라와 나의 부하들 그리고 이 국민들은 내가 지켜야 하는 존재가 저는 되게 컸던 것 같아요. 내가 사실 그렇게 어떤 비리를 저지르며 올라갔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. 이 사람이. 적어도 마타를 만나기 전까지. 근데 이제 마타를 만나면서 그녀 때문에 내가 비리를 저지른다기보단 그녀 때문에 이 사람이 흔들리고 정신적으로 망가져가고 어떤 욕망에 사로잡혀서 잘못된 행동들을 하게 되는 걸 저는 라두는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조국은 제가 지켜야 하는 존재, 그리고 내가 지키고 싶은, 군인으로서 그냥 최선을 다하고 싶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어떤, 글쎄요, 무슨 단어로 표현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조국이란 저의 어떤 바운더리에 있는 부하들, 조국, 그리고 나의 직책, 삶은 내가 그냥 지키고 싶은 것들인 것 같습니다.